안녕하십니까, K팜입니다. 오늘은 좀 이색적인 걸 하나 찍어봅니다. 우리 집 옆에, 예, 집 옆에 제 하우스에서부터 우리 집까지 한 30m, 예, 30m 거리가 됩니다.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개미떼가 지금 보시면 저 지금 보이십니까? 저기 앞에 하우스에서부터, 예, 자, 우리 집까지 줄을 서서 지금 행렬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좀 영상을 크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뭔 일인지 모르지만 지금 개미들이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디까지 가는가, 예, 모르겠는데 지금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예, 보시면, 자, 화면을 자꾸 제가 돌려서 죄송합니다. 예, 저기 예, 한 40m가, 30m, 예, 한 30m를 줄 서 갖고 지금 개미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집을 옮기는 것인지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아주 작아서 잘 안 보이지? 이렇게 계속, 예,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앞에서부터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이 개미들이 줄을 서서 이사 가는데 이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니, 수천 마리의 개미들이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집을 옮기는 것인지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, 개미가. 뭔가 모르게 개미가 현재 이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지금 누가 집을 건드렸는가, 예, 지금 마땅한 집을 찾아서 지금 이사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 바로 옆에가 우리 집인데 우리 집으로 갈까 싶어서 겁이 납니다. <laughs> 네. 오늘은 이동하는 개미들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개미 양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네요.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저 멀리까지 당겨보면 한 30m 거리를 줄 서갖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완전 대군이네요, 대군. 개미들이 행진이네요, 행진. 이유가 뭘까요? 저도 잘 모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심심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K팜입니다. 오늘은 좀 이색적인 걸 하나 찍어봅니다. 우리 집 옆에, 예, 집 옆에 제 하우스에서부터 우리 집까지 한 30m, 예, 30m 거리가 됩니다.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개미떼가 지금 보시면 저 지금 보이십니까? 저기 앞에 하우스에서부터, 예, 자, 우리 집까지 줄을 서서 지금 행렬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, 제가 좀 영상을 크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뭔 일인지 모르지만 지금 개미들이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디까지 가는가, 예, 모르겠는데 지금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예, 보시면, 자, 화면을 자꾸 제가 돌려서 죄송합니다. 예, 저기 예, 한 40m가, 30m, 예, 한 30m를 줄 서 갖고 지금 개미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집을 옮기는 것인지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아주 작아서 잘 안 보이지? 이렇게 계속, 예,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앞에서 벌써부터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이 개미들이 줄을 서서 이사 가는데 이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니, 수천 마리의 개미들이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집을 옮기는 것인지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. 개미가. 뭔가 모르게 개미가 현재 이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지금 누가 집을 건드렸는가, 예, 지금 마땅한 집을 찾아서 지금 이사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. 바로 옆에가 우리 집인데 우리 집으로 갈까 싶어서 겁이 납니다. 예. 오늘은 이동하는 개미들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개미 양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네요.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저 멀리까지, 예, 당겨보면 한 30m, 예, 거리를 줄 서갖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완전 대군이네요, 대군. 개미들이 행진이네요, 행진. 이유가 뭘까요? 저도 잘 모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심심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K팜입니다. 오늘은 좀 이색적인 걸 하나 찍어봅니다. 우리 집 옆에, 예, 집 옆에 제 하우스에서부터 우리 집까지 한 30m, 예, 30m 거리가 됩니다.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이 개미떼가 지금 보시면 저 지금 보이십니까? 저기 앞에 하우스에서부터, 예, 자, 우리 집까지 줄을 서서 지금 행렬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제가 좀 영상을 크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뭔 일인지 모르지만 지금 개미들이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디까지 가는가, 예, 모르겠는데 지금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예, 보시면, 자, 화면을 자꾸 제가 돌려서 죄송합니다. 예, 저기 예, 한 40m가, 30m, 예, 한 30m를 줄 서 갖고 지금 개미들이 이동하고 있습니다. 집을 옮기는 것인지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아주 작아서 잘 안 보이지? 이렇게 계속, 예, 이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앞에서부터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이 개미들이 줄을 서서 이사 가는데 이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니, 수천 마리의 개미들이 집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집을 옮기는 것인지 보시면 어마어마합니다, 개미가. 뭔가 모르게 개미가 현재 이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지금 누가 집을 건드렸는가, 예, 지금 마땅한 집을 찾아서 지금 이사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. 바로 옆에가 우리 집인데 우리 집으로 갈까 싶어서 겁이 납니다. <laughs> 네. 오늘은 이동하는 개미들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. 개미 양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네요. 수천 마리는 되겠습니다. 저 멀리까지 당겨보면 한 30m 거리를 줄 서갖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완전 대군이네요, 대군. 개미들이 행진이네요, 행진. 이유가 뭘까요? 저도 잘 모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심심해서 한번 영상 올려봤습니다.